예나 지금이나 죽음은 우리 인간을 구속하는 가장 강력한 힘 중에 하나입니다. 죽음 앞에서는 장사가 없습니다. 모든 인간은 죽음 앞에서 집니다. 죽음 앞에서 모든 인간은 두려워하고 지위가 높아도 권세를 가져도 죽음 앞에서는 무력합니다. 죽음은 반대로 인간을 지배합니다. 죽음의 기운도 인간을 지배합니다. 죽음은 인간을 철저하게 무력화시킵니다. 업적을 낳은 사람, 돈을 수백 수천억을 모은 사람도, 그리고 세상의 모든 권세를 가진 왕도, 통치자도 죽음 앞에서는 허망하게 무너져 갑니다. 그런 의미에서 인간은 죽음의 종입니다. 다만 죽음을 무서워하는 죽음의 종과 그리고 죽음 앞에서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죽음과 맞서 싸우려고 하는 그런 종이 있을 뿐 모든 인간은 죽음 앞에서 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마 대부분의 사람은 죽음을 무서워하고 죽음에 매여서 종노릇을 합니다. 사망을 이길 수 있는 것이 있을까요? 죽음을 이길 수 있는 것이 있을까요? 인간은 죽음을 이기기 위해서 많은 연구를 해왔습니다. 노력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실패했습니다. 물론 어느 정도 효과를 거두기도 했습니다. 여러 가지 약품을 개발하고 또 수술 기술을 개발하고 그러면서 인간의 수명은 늘어났고 조금 더 건강하게 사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인간은 여전히 죽죠. 조금 더 오래 사는 것일 뿐 인간은 죽음 앞에서 무력합니다. 죽음을 잡고 있는 것, 그것은 결국 죄와 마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간이 죽음에 이르는 것, 결국 죄 때문이죠. 죄 때문에, 아담의 죄 때문에 인간이 죽게 되었고 그 죄로 인해서 인간은 죽어가게 되었습니다. 죽음 앞에서 인간은 절망뿐이고 낙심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부활은 우리에게 그런 의미에서 소망을 줍니다. 2000년 전에 부활하신 예수님의 소식을 우리는 이제 2000년 후에 들었습니다. 주님은 부활하셨다고 이런 소식이 전파되었고 교회 역사를 통해서 후손들에게 전파되어 왔고 그 소식은 우리들에게도 들려졌습니다. 오늘 말씀, 오늘 아침에 드렸던 말씀 고린도전서 15장 20절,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이 앞에 프랭카드에 있는 거랑 같습니다. 이게 사실이라면 우리에게 소망이 됩니다.
성경이 말하는 것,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셨다. 그리고 그것이 첫 열매다. 첫 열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우리들을 위한 부활의 시작인 것입니다. 우리들도 역시 그 부활에 참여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놀라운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자들은 아무도 예수님의 부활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셨고 장사 지냈을 때 모두 다 끝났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수님을 그 무덤을 찾아갔던 여인들도, 그리고 제자들도, 그리고 심지어 예수를 장례 치렀던 아리마대 요셉도 모두 다 예수님은 끝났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아무도 기대심을 갖지 않았습니다. 그런 속에서 주님께서 부활하셨죠. 오늘 말씀, 부활이 무슨 의미가 있느냐? 한마디로 부활은 승리다. 오늘 말씀이 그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부활은 한마디로 승리다. 뭐에 대한 승리일까요? 죽음에 대한 승리다. 그것이 오늘 이제 53절, 특별히 54절에서 이야기합니다. 53절 제가 읽어봅니다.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이 53절은 사도 바울의 확신이죠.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함을 입을 것이다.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것이다. 바울의 확신입니다. 우리가 이런 확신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바울과 같은 이런 확신을 확실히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의미하는 바가 54절에 있습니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 사망을 삼키고 이루어질 것이다. 이길 것이다. 이길 것이다. 사망을 삼키고 이길 것이다. 이 약속이 이루어지는 거라는 겁니다. 물론 이 말씀 속에서는 아직은 안 이루어졌다는 뜻이 들어있습니다. 사망을 삼키고 이길 것이다. 이 약속이 아직은 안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약속은 이사야서 25장 8절의 약속을 이야기합니다. 사망을 삼키고 이길 것이다. 이 약속이 이사야서 25장 8절에 있어요. 25장 8절 찾으셔서 같이 읽어볼까요? 이사야서 25장 8절 읽어봅시다. 찾으셔서.
25장 8절이요. 구약성경 995쪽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식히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요 예언은 아시는 대로 예수님 오시기 전에 700년 전에 약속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이루어질 때 일어날 약속 가운데 하나입니다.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다. 사망을 멸망시킨다는 거죠. 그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눈물을 식히시고 수치를, 죄에 매여서 종노릇하는 그 수치를 다 제거해버리시겠다. 이 약속을 했습니다. 마지막 날에 그것이 이루어질 것이다. 이것은 아직 우리에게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오심으로 예수님에게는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에게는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아직 미완성의 약속으로 남아있습니다. 얼른 이 약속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51절에 보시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고린도서 다시 오셔가지고 돌아오셔가지고 51절에 보시면 51절 52절 봅시다. 시작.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여기 보시면 마지막 나팔 얘기를 합니다. 마지막 나팔 소리가 나면 그때 이렇게 변화된다는 것입니다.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할 것으로 변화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직은 현실화된 것이 아니죠. 예수님의 오심으로 예수님에게는 이루어졌습니다. 주님께서는 썩지 아니할 것으로 존귀의 몸으로, 강한 몸으로, 그리고 영의 몸으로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 마지막 날에 나팔 소리가 나는 그날에 그 약속이 이루어질 거라는 겁니다. 사망을 삼키고 이길 것이다. 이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질 것이다. 그러니까 이 나팔 소리가 나는 그날이 사망을 삼키고 이기는 날이 될 것입니다. 이 날이 더 이상 사망이 우리를 끌고 가지 못하고 우리가 사망의 종노릇하지 못하게 되는 그런 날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사망을 이기는 날, 우리가 승리하는 날이 될 것입니다.
그 약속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그러면서 또 이야기합니다. 55절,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결국 사망이 쏘는 것도 사망의 승리도 아무런 것도 아무런 영향력도 행사하지 못하는 그날이 바로 마지막 나팔 소리가 나서 변화되는 그날이 우리에게 이제 승리의 날, 결국 철저하게 사망은 무력화되는 날, 사망은 철저하게 무능하게 되는 날이 된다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이 예언의 말씀은 예수님에게는 적용이 됐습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삼키고 이기셨습니다. 사망의 수치는 씻겨졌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우리에게는 남겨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루실 겁니다. 그날이 우리에게 속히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 보시면 결국 사망이 얼마나 무력한지를 이야기를 합니다. 55절 56절에 보시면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그리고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이 말은 뭐냐면 결국 율법 때문에 인간이 율법을 어기고 율법을 지키지 못한 것 때문에 죄가 들어왔고 죄가 들어온 것 때문에 사망이 들어왔다. 그 말이죠. 그럼 죄가 없어지면 사망은 무력화된다. 그 말입니다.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결국 사망이 쏘는 것은 죄가 있기 때문에 사망이 쏜다는 거죠. 이 사망이 쏘는 게 독침. 죄가 있는 곳에 사망이 달라붙어서 결국 죽음으로 이끌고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죄가 없어지면 사망도 영향력을 행사하지 못합니다. 결국 철저하게 사망이 무력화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면 죄가 없어지니 결국 이제 사망도 무력화되죠. 우리가 살아있는 인간의 몸, 우리는 여전히 구원받았지만 여전히 죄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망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사망이 쏘는 독침을 우리는 다 맞고 우리는 다 죽음에 이를 것입니다. 그런데 사망에 무력화되는 그날, 이제 마지막 나팔 소리가 나는 그날에 사망은 더 이상 우리에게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그가 쏘는 독침도 우리를 죽이지 못하고 결국 승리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그 말씀입니다. 결국 우리 속에 그리스도의 승리가 우리 속에 있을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승리하고 존귀의 모습을 가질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지금은 죄의 권세 아래서 죽음의 권세 아래서 짓눌려 살고 무력하고 연약하게 죽어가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보이실 겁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그 승리의 시작인 것입니다.
하면 안 돼?
예수님은 죽음에서 승리하셨습니다. 세상의 눈에 보기에는 예수님도 죄의 노예로, 죽음의 노예로 보였지요. 그가 죽으셨을 때 하나님의 아들도 무력하게 죽임을 당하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마귀도 소리쳤을 것입니다. 너도 영락없구나. 모든 인간이 저 세상의 길로 가는 것처럼 너도 영락없이 가는구나. 내가 이겼다. 너는 졌다. 그렇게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아빠가 이만큼
그러나 여러분, 그게 끝이 아니었죠.
나공 가지고
주님께서 죽음에서 부활하셨습니다.
세 개, 나 세 개.
승리하셨습니다. 그 부활로 우리에게 승리를 약속합니다.
나 세 개만 먹어.
참 놀랍습니다.
나 하나
그래서 57절에 그 말을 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 부활의 승리죠. 부활의 승리. 이 약속을 우리가 받았습니다. 아직 그 약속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내 거 갖고
이사야서에서 이루어진 하신 그 약속은 예수님 오신 다음에도 그리고 여전히 우리에게도 여전히 미완성의 약속으로 남아있습니다.
줘야 돼?
그러나 우리는 그 이사야서의 약속을 지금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에겐 그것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약한
우리는 그 약속을 붙들고 섭니다.
레벨 뭐야?
주님의 부활로 우리에게 승리를 약속하셨고 우리는 그 약속을 붙들고 있습니다. 그 약속이 바로 복음이고 그 약속을 받은 우리가 소망을 가지는 겁니다.
공 가져.
비록 이제 우리가 나이가 들어서 죽음의 그림자가 점점 가까이 옵니다. 어떤 이는 질병과 또 여러 가지 병 때문에 죽음의 그림자를 느끼고, 어떤 이는 자기 몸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신체적인 그 이상과 그리고 이제 노화 현상을 보면서 죽음의 그림자를 느끼고, 어떤 이는 자기 주변에 있는 친구들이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세상을 떠나는 것을 보면서 죽음의 그림자를 느끼고, 어떤 이는 불의의 사고를 통해서 또 죽음을 당하는 그런 이들의 소식을 들으면서 죽음의 그림자를 느낍니다.
그러면서 그 죽음의 그림자 앞에서 우리 자신이 절망도 가끔 하고 또 낙심도 가끔 합니다. 우리도 갈 거구나. 우리도 연약하구나. 갈 거구나. 그렇지만 여러분, 우리는 약속을 가지고 있습니다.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그 약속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약속을 가지고 믿음으로 잘 견디시기 바랍니다. 소망을 가지시고 죽음의 위협 앞에서 굴복하지 않고 담대하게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승리 어디 있느냐? 그렇게 말하면서 주님 앞에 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